바닷물은 왜 짤까? 여러분은 바닷가에 가서 파도에 입술이 닿을 때 그 짠맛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바닷물은 늘 짭니다. 그런데 문득 궁금해집니다. 왜 바닷물은 짠 걸까요?
아주 흥미로운 질문이에요. 단순히 소금이 녹아 있어서라는 답으로 끝낼 수 있지만 그 속에는 수억 년에 걸친 지구의 역사와 물질의 순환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MJ moojin 티비입니다. 지구의 시작과 바다의 탄생. 그럼 처음부터 바닷물이 짰던 건가요?
아니에요. 지구가 태어난 초기에는 바닷물이 지금처럼 짜지 않았습니다. 약 사십오억 년 전 지구가 식으면서 대기 중 수증기가 응축되어 비가 내렸고 그 빗물이 모여 바다가 되었죠. 그때의 바닷물은 거의 담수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지구 내부의 화산 활동과 암석의 풍화가 시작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암석에서 녹아나온 미네랄. 암석이랑 바닷물의 짠맛이 무슨 관계가 있나요?
관계가 아주 깊습니다. 빗물이 땅을 흘러내리면서 암석을 깎아내고 그 속에 들어있던 다양한 광물 성분을 녹여 바다로 실어 나릅니다. 특히 나트륨과 염소 이온이 중요한데요. 이 두 성분이 만나면 우리가 흔히 아는 소금, 즉 염화나트륨이 됩니다. 수천만 년, 수억만 년 동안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바닷물은 점점 짠맛을 띠게 된 겁니다.
강물과 바다의 균형. 그럼 강물이 계속 바다로 흘러들어가면 바닷물은 점점 더 짜져야 하지 않나요?
좋은 지적이에요. 실제로 강물은 끊임없이 미네랄을 바다로 운반합니다. 하지만 바닷물의 염도는 평균적으로 약 삼 점 오 퍼센트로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이유는 바닷속에서 소금이 단순히 쌓이는 게 아니라 다양한 순환 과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바닷속 생물들이 미네랄을 흡수해 껍질이나 뼈를 만들고 또 일부는 해저 퇴적물로 쌓여 제거됩니다. 즉, 들어오는 양과 빠져나가는 양이 균형을 이루어 바닷물은 일정한 짠맛을 유지하는 거죠.
증발과 소금 결정. 그럼 바닷가에서 소금이 만들어지는 건 어떻게 된 건가요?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 바닷물이 증발합니다. 물은 증발하지만 소금은 남아 결정으로 쌓이죠. 그래서 염전에서는 바닷물을 가두어 증발시키고 소금을 얻습니다. 이 과정은 자연에서도 일어나는데 폐쇄된 바다나 호수에서는 증발이 많아 염도가 훨씬 높아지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사해 같은 곳이죠.
바닷물의 짠맛이 주는 의미. 그럼 바닷물이 짠 덕분에 우리에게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바닷물의 염분은 해양 생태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짠 성분 덕분에 바다는 부패하지 않고 다양한 생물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유지됩니다. 또 인류는 바닷물에서 소금을 얻어 음식 보존과 맛을 내는 데 활용해왔죠. 결국 바닷물의 짠맛은 지구 생명과 인류 문명에 없어서는 안 될 요소인 셈입니다.
바닷물은 왜 늘 같은 맛일까?
마지막으로 궁금해요. 왜 바닷물은 어디서나 비슷하게 짠가요?
바닷물은 끊임없이 순환합니다. 해류가 지구 전체를 돌며 염도를 섞어주기 때문에 특정 지역이 지나치게 짜지거나 싱거워지지 않죠. 물론 사해처럼 특수한 경우는 있지만 대양 전체로 보면 평균 염도는 거의 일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바다에 가든 짠맛이라는 공통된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야 알겠네요. 바닷물이 짠 건 단순히 소금 때문이 아니라 지구의 오랜 역사와 순환이 담겨 있는 결과였군요.
맞습니다. 바닷물의 짠맛은 지구가 걸어온 시간의 기록이자 생명과 문명의 근원이기도 합니다. 다음에 바닷가에 가서 파도를 맞을 때 그 짠맛 속에 담긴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바다는 단순한 물이 아니라 지구의 거대한 역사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